3, 2, 1.
다낭 놀러와서 시내 말고 갈 수 있는 곳은 아래로 호이안, 내륙으로 바나힐이 있는데 호이안은 작년에 갔다 왔어요. 오늘은 3박 4일 일정 중 핵심, 바나힐 가는 날입니다. 프랑스 식민지 시절 프랑스 상류층이 더위를 피하기 위해 다낭 시내보다 온도가 낮은 산 정상에 휴양시설을 조성했는데 그게 기초가 되어 다낭 관광의 필수 코스, 산 위에 만든 유럽 판타지 테마파크 바나힐이 되었습니다. 시내랑 1시간 거리에 있어서 교통편이 중요한데요. 바나힐에서 운영하는 무료 셔틀버스를 이용하셔도 되고 오전부터 즐기시려면 유료 셔틀버스나 그랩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유료 셔틀버스를 타려고 했지만 모임 장소까지 가고 시간 맞춰 내려와야 하고 그냥 그랩 타고 갔다 왔습니다. 25년 11월에 방문했는데 이때 바나힐 행사를 하고 있었어요. 빰빠밤빰빰빰빰빰. 저희는 운 좋게 케이블카 줄 서지 않는 와우패스, 뷔페 이용권, 카바레쇼 공연권을 받았습니다. 미리 인터넷으로 입장권을 구매했지만 와우패스 받으려고 다낭 두 번째 입국 증명, 여권 확인하고 팔찌를 받았습니다.
멋있네.
어.
되게 일찍 오긴 했나 보다. 사람이 없어.
그럼 월요일이잖아.
아, 오, 흙탕물 흐르는 거 봐. 오는데 산길은 두 개나 무너져 있고.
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밤에.
아, 맥주 티켓을 왜 주지?
먹어보라고. 서비스일 수도 있고.
입구에서 케이블카 타는 곳까지 꽤 멀어요. 옆에는 호이안 마을로 꾸며놓았는데 내려올 때 봐야죠. 우선 케이블카를 타러 가야 합니다. 하지만 일찍 오면 다 필요 없어요. 줄이 없어요. 평일이라 그런가요? 주말엔 맞나?
어, 바닥 축축해.
왜 축축하지, 엉덩이가?
애 계속 매달려 있었을 거 아니야. 습기 먹었지.
밖에 아무것도 안 보이겠다.
이거 뭐 전쟁이야, 이거?
비가 어마무시하게 왔잖아.
여기 장난 아닌데? 저 건물도 떠내려갈 것 같아.
난 케이블카 이거 기둥 안 무너질까? <laughs> 호이안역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가는 거야. 마르세유역으로.
아, 이런 데서도 또 케이블카를 타?
요렇게도 있고, 여기가 그거야, 손.
아.
그 다리 있는데.
아.
그래서 여기 먼저 가는 거야.
다리에 아무도 없네. 사람 많다 했는데.
거의 오픈런 했고 빨리 왔잖아. 패키지 분들은 한 30분에서 1시간 더 있어야 오실 거예요.
소.
와, 골든 브릿지다.
아, 우리 비옷 입어야 되나?
비가 딱히 올 것 같진 않은데?
난 뭔가 자연 숲속 안에 이렇게 다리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뿅 하니까 있네.
비 와?
아니, 어딨어?
안 오네? 아니, 이 정도면 뭐.
아, 아,
야, 손 보이네. 이 정도야. 이게 안 보이는데.
여기 사람이 이게 없네. 나 사람 진짜 많은 것만 봤거든.
오픈런 할 때 오래잖아. 여기 무조건 먼저 올라오래잖아.
난 여기 내가 봤던 건 여기 사람들이 빼곡하게 있고. <laughs>
그렇지.
아, 일찍 오면 사람도 없고 좋네.
날씨 때문에 더 그럴 거야.
멋있네.
잘해. 아, 어떻게 보면 더 몽환적이다.
이 손이 안 보인다고?
너무 심할 땐 손도 잘 안 보이는데
아, 비옷 좋다.
완전 좋아.
우리 대만 갈 때 비 많이 온 데에서 비옷 샀는데 안 들고 가 까먹고.
맞아.
<laughs> 이 음악이 되게 신비롭네.
탐험의 그 신비한 나라의 그런 거 느낌이 나오는 것 같아. 여기 기차 타는 데 안에
아, 이거.
산악기차가 이거 피나콜라네. 전혀 할 생각이 없어 보인다 오늘은. 여기 앞에 아저씨 있긴 한데. 아, 몽환적이다 여기.
여기 미친 해바라기 공원인가?
<laughs> 그리고 좀비들 4마리가 있어. 우리를 잡으러 오는 것 같아.
좋은 타이밍에 거의 오픈런이야, 우리는.
그치.
우리는 거의 청소하는 사람들 퇴근할 때 같이 올라왔어.
<laughs> 맞아.
왜냐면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사람들이 약간 주춤주춤했을 것 같아.
맞아, 맞아. 그치.
우리 더 일찍 올랐는데
차가 없어서.
그랩 비용이 비싸서 안 왔지, 차가.
그러니까 원래 여기가 30에서 35만 동인데 갑자기 밥 먹고 딱 찍으니까 66만 동이 나오는 거야.
너무 새벽이라서 그래.
와.
이제 우리는 main station으로 갑니다. Main stage.
골든 브릿지는 끝났습니다.
골든 브릿지.
네, 이제 사람들이 미어 터지고 있어요.
별거 없는데 이제 사람들 몰리고 있어요.
멀미나는데 또 케이블카 타야 됩니까?
여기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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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짧아? 나름 할로윈이었는데.
그러니까 여기 할로윈 분위기 하나도 없네.
그런 거랑은 아예 다른 것 같아. 여기 식당인 것 같은데?
스시바네, 일본 음식, 햄버거 4,000원? 엄청 비싸진 않네?
근데 어떻게 나오냐는 거지.
근데 우리가 이번에 갔던 식당들이 다 비싼 데만 가서 싸게 느낄 수도 있어. Close, close, close.
나쁜 놈들.
누가 비 오는 날 오래?
나쁜 놈들.
주말을 했을 거야.
사람 많으니까.
아, closed. 10시부터 많이 열 것 같아.
실내 놀이기구는 할 거 아니야. 이거 왜 안 해?
비 오잖아.
내 생각에 평일이라고 안 하는 것 같아. 주말엔 분명히 했을 거야. 나 범버카는 탈 수 있는데. 여기 비 안 올 때가 언제라고. 나 이거 타고 싶었는데. 나빠. 내 돈 날로 먹고 있어.
<laughs> 진짜 유럽 같지?
여기 무슨 백설공주나 이런 공주가 내려가는 길 같아.
샤라랄라랄랄라. 다 내놨다. 글로우 쇼 1시 반에 보러 오자.
아, 이거 쇼?
공짜야. 이거 공짜야.
알았어.
감동의 순간을 더욱 가까이에서 만끽하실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시크릿 박스 구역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마음에 오래.
와우, 바나 브리우 하우스.
술은 낮술이죠.
낮술이죠.
제가 술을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케이블카 탔더니 멀미가 나서.
아, 이건 낮술도 아니고 아침술 아닙니까?
아, 제가 멀미가 나서 좀 속을 깔끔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속이 안 좋아.
진짜요? 티켓? Potato, 아, potato만 되나봐. Potato? 오케이. 그럼 약간 먹어보고 맛있지? 더 먹어.
힘들고 지치지? 먹어. 근데 한국 사람들 초반부터 먹어. 아, 흑맥주 맛있어.
이 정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유럽을 가보기 힘들거나 되게 멀어서 돈도 많이 들잖아.
그치.
유럽 안 가본 분들은 되게 좋겠다, 여기. 어설프게 만들어 놓질 않았어.
그 유럽에 조금의 동화 감성을 섞었어.
아, 그렇지. 그건 있지. <laughs> 당연히 동산인데. 멋지게 잘 해놨네. 와, 뭐, 한두 마리가 아니네.
다람쥐 마을이야? 저 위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가 그렇게 전망이 좋대. 근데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아, 그렇게 전망이 좋대? 하나도 안 보일 것 같은데.
아,
가봐?
가보긴 해야지. 할 일도 없는데.
그치, 놀이기구도 안 하고.
바나 서밋, 바나산의 꼭대기 여기가.
이거 진짜 옛날부터 있던 돌인가 봐, 이거는.
그러니까 와,
여기서 기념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와.
여기 적혀 있다.
야, 한글로 해놓을 일이야 이거?
그러니까 한글로 파놀 일이야?
와, 당연히 있지.
옆에 영어도 있네.
근데 한글이 있다는 게 참 좋네. <laughs>
한글 좀 큰데, 비중이. 오!
어이씨, 기계였어.
어머!
깜짝 놀랐어, 씨.
로봇이 쳐! 너 누구야? 로봇을 만지지 말래. 느낌이 근데 약간 위치가 이게 약간 거시기 하네.
<laughs>
야, 쳐봐.
기다리면 칠 것 같아.
아, 뭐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좋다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좋다고.
오.
이 정도면 좋지 뭐.
아유, 진짜 날씨 좀 잘 보이겠네. 여기 앞에 유럽 마을도 있고.
유럽 마을 싹 보인대요.
자, 여러분 여기 앞에 유럽 마을 있어요.
사실 우리 처음에 딱 그 골든 브릿지 쫙 봤잖아. 아, 근데 내가 생각한 거에 한 5분의 1 크기? 생각보다 안 큰 거야.
나도 너무 놀랬어.
이렇게 작네? <laughs> 훨씬 더 나는 큰 줄 알았거든.
나도.
이 바나힐에 대한 엄청난 기대는 좀 접었어. 성당인데 다.
너무 올드한 느낌을 많이 줬네. <laughs> 너무 때 탔어.
인위적인 올드함.
생각보다 성당 깨끗한데, 하얀데.
오, 이 사람 많아졌다, 야.
여기 불도 들어왔어.
와우.
언니들이 패션이 장난이 아니야. 사진 찍겠다고 온 사람들은.
저런 친구들은 이제 그 현지 분들이지. 8시 반부터네, 여기는.
더 몰리기 전에. 훅 내려가는 거 아니야.
아, 하나도 안 높네.
맞아, 애들용 아니야, 이거?
아니야.
좋아. 타는 거야. 아, 재밌네. 난 저집 애들 있다고 안 박을랬는데 아저씨가 나를 첫판에 들이받는 거야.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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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다 필요 없어 이러면서.
맞아, 맞아, 맞아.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그럼.
다 공짜야?
어.
볼 수 있는 거 없어? 아니, 사람이 없네.
어.
이 사람들이 밖에 다 구경하고 나중에 내려오는 것 같아.
아직 여기를 발견을 못했어.
아까 여기도 범버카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건 뭐야? 그러니까 아까 이걸 탔었어야 되는데 우리는 아까 애벌레 같이 생긴 거 탔잖아. 근데 이렇게 막 줄 서 있다가 와우 패스가 단체로 와버리면 못 타는 거 아니야. 그치? 언니 너무 예쁘다.
야, 이런 것도 못하고 바보야. <laughs> 잠깐만. 안 타길 잘했어. 어지러워.
무섭지?
아니, 무서워. 되게, 이 저보다 훨씬 재밌어.
이거보다 훨씬 재밌다고?
훨씬 무섭고 훨씬 재밌어.
아니, 나 진짜 밑에서 보는데 너무 위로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는 것보다 빨라.
멀미나지? 안 타기 잘했어.
아, 좀 나아. 그러니까 두세 번 타면 토할 것 같아. 더 하얘졌어.
그치, 밖은 뿌했지?
더 하얘졌어, 더.
아, 비는 안 오네.
어.
미친 듯이 몰아치고 있을 줄 알았더니. 여기 우리 식당인가?
아니야, 골든 브릿지 가는 케이블카인데?
아, 그래? 우리 아까 입장했을 때랑 느낌이 사뭇 다르고.
와, 올라오고 있잖아. 지금 골든 브릿지 해릴 거야.
보러 가야지, 골든 브릿지.
별로 안 내려가는데요?
골든 브릿지. 아, 그래?
예. 내려가도 되고.
길이 이렇게 웅장할 일이야?
아, 야, 이거 뭐 해놓은 거냐, 이거.
아니, 진짜 꽁밥이라고, 우리.
콩밥, 이건 정말 콩밥이지. 재방문 기념.
또 운 좋게 걸렸냐? 몇 달 안 해주던데?
9월부터 12월까지야, 끝이야.
그러니까.
우연히 딱 지나는데, 뭐? 재방문? 나 재방문인데? 뚝뚝 보니까 딱 우리야.
응.
완벽해.
케이블카 다른 패스권은 못 써서 아쉽지만 사람이 없었지.
뭐 내려갈 때 쓸 수 있을 수도 있어.
아, 그래? 내려갈 때 밀릴까?
뭐 사람 있으면 뭐 따로 라인을 쑥 들어가면 되고.
아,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가짓수가 진짜 많네.
저 끝에 제육볶음이랑 있어.
아, 있어?
응. 아까 내가 비빔밥 맞는데 뒤편에 거기가 한식 코너더라고.
아,
떡볶이, 잡채 막 이런 거 있어. 많이 하래서 내가 밥 좀 더 넣었어.
오케이.
쌀국수도 있고 우동 같은 것도 있고 음식에 뭔가 미묘하게 외국 향이 다 나. 조개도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 돌아다녀 보니까 인도계, 한국 사람, 서양인들 이렇게 있잖아. 음식이 딱 나눠져 있네. 저쪽 가니까 인도 음식 있고 서양인들은 거기 빵 앞에서 난리치고 있고 스파게티 앞에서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은 비빔밥 앞에서 장난 아니야. 호텔 조식이랑 다르네.
여긴 그래도 뷔페라고 따로 돈을 받고 하는 거니까.
당신은 생각보다 괜찮은데?
생각보다 괜찮아.
나중에 여기까지 한다는 거야? 여기도 음식이 나오나?
이제 소주도 파네, 이거.
아, 음식이 다 나오는구나.
다 나오지. 밑에 차면 하는 거지.
똑같네. 다낭에 한국 사람, 한국 사람 많다 해도 여기 인도 사람이 제일 많아, 진짜.
린도, 린도, 린도.
다 인도 사람들. 아, 여기야? 다 보려고?
써있겠죠. 봐야지, 이제.
But as she says, the chaos in your heart will never cease until you find another way to harness what you seek. Her haunting tone, her restless speech, the music of her mouth, her screeching nails and inner life are your
아, 그 쇼는 생각보다 볼만하네.
러시아 사람들 같아, 거의 다.
광대가 진짜 잘하더라.
걔는 완전 서커스더만. 됐다가 다시 내려가서 밥 먹고 여기까지 갔다가 지금 여기 온 거라고.
응.
다 봤어. 그래서
몇 시야?
2시밖에 안 됐어.
2시.
야, 시간
우리는 왜냐면 놀이기구 같은 걸 많이 못 탔잖아.
다 탔잖아.
안에서. 밖에 거 안 했잖아.
밖에 건 아무것도 안 해. 평온하구만, 아침과 다르게.
날씨가 너무 좋아져서 분위기가 아주 좋아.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8시 반에 올라왔을 때는 완전 안개 쫙 쌓였잖아.
사람 아무도 없고.
그치? 날씨 요정이네, 이 사람들, 이분들 다들.
태풍 온다는데 태풍은 또 괜찮아졌나 보네. 노는 거 봐.
알파인 코스터 한다.
어디? 그치?
타잖아.
저기 가자.
가, 뭐야, 탈 거야.
가, 타야지.
탈 거야.
나 혼자 탈래.
<laughs>
한 번은 7만, 두 번은 조금 싸네.
응.
13만.
잘 나왔네.
그러니까 너 입장에서 잘 나왔지. 알았어.
네, 이거는 나중에 타는 게 좋겠다. 왜냐면 들고 다니기 힘들잖아.
지금 줄 엄청 길어졌어.
아, 그래? 근데 초반에 타기에는 이거 맨날 들고 다녀야 되잖아. 범퍼카줄, 범퍼카줄.
45분 저기서부터.
와,
여러분, 여기는 빨리 오시는 게 갑이에요. 오픈런 하세요, 오픈런. 이제 뭐 할래도 3, 40분 기다려야 돼. 와.
잘 놀았다.
근데 생각보다 시간은 별로 안 걸려.
근데 우리 오늘 이거 실버 한 번도 못 썼는데.
케이블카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뭐.
아, 근데 지금도 내려가기에는 또 이른 시간 같아. 별로 없을 것 같아. 줄이 있나? 우리 실버.
원래 줄 따로 사면 안 될까요? 와우, 프로페셔널 아니야. 따로잖아.
가도 되나?
어. 일로 와봐, 풀어.
아니야, 우리만 태워준다니까.
아, 우리만 태워줘? 아.
이게 웬만해서는 다 일행만 태워준대.
아, 그래? 원래, 아니, 내가 본 후기에선 막 태우던데?
그래? 아니면 사실 이게 오래 가잖아. 사고가 생길 수도 있고, 뭔 일이 날지도 모르고.
내가 보기엔 이걸에서 태워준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어쨌든 좋아.
드디어 free pass 한번 썼어.
<laughs> 그냥 수습 들어가네. 이게 자본주의의 맛이구만.
집에 갑시다.
우린 자본주의도 아니라 이거 혜택으로 받는 건데.
어쩌다 운빨.
운빨 아니지, 혜택.
그치, 다낭 두 번째니까.
응.
아, 지금 올라온 사람도 많구나.
아, 은근히 오후에 오는 사람도 있대.
아, 맞아, 맞아. 오후에 야경 보러 온다 그랬어.
그것도 있는데, 오전에 이게 날이 너무 안 좋아서 가도 되나 하다가 오는 사람도 있을 거고.
집에 갑니다. 아이고, 무서워라. 역시 주말이 아니라서 가게도 다 안 열어.
입장료, 알파인 코스터, 그랩 비용 등 15만 원이 들었고 저희는 점심밥은 공짜로 먹었지만 밥까지 먹었으면 2인 20만 원 정도 들어요.
다낭을 처음 왔으면 호이안, 다낭을 또 왔는데 호이안 갔다 왔다. 그럼 바나힐도 괜찮습니다. 저희처럼 3박 4일 왔는데 하루는 호이안, 하루는 바나힐? 아, 이건 너무 피곤할 것 같아요.